네, 안녕하세요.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볼 수 있는 이런 소형 에스유브이와 함께 그 안에는 또 풍부한 어마무시한 옵션까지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. 인증이 되어 있는 브랜드사의 차량입니다. 우측에 있는 바로 인피니티의 이엑스 삼십오 차량이고요. 이 차는 제가 간단하게 스펙 설명 먼저 도와드리면 이천팔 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인피니티의 이엑스 삼십오 차량입니다. 이 차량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상 전혀 문제 없는 부분 말씀드리고요. 오늘 차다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정말 저렴합니다. 네, 육백십만 원. 육백십만 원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그럼 지금 바로 외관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외관 컨디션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또 이엑스 삼십오 아마 많이 찾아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다 실버 색상인데 이 차량은 또 이렇게 화이트 바디로 또 깔끔하게 정말 희소성 있는 색상까지 갖고 있고 전체적인 컨디션 휠기스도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깔끔합니다. 그리고 당연히 네, 외판에 있어서 뭐 찍힘 현상이라든지 문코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, 이 컴팩트한 사이즈 때문에 부담 없는 정말 에스유브이로 정말 가성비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잔고장 없고 내구성 좋다는 말 중 이 실내 이런 가죽 상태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전체적으로 정말 주름진 거, 네, 사용감도 없죠. 그만큼 이 시트 내구성 또한 상당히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도 충분히 타실 수 있는 이런 뒷자리 공간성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앞자리도 동일하게 네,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이런 센터 fascia 부분도 깨끗하게 정말 버튼 까짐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깔끔한 모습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, 그대로 천장 쪽 봐주시면 네, 썬루프 무조건 또 들어가 있어야겠죠. 이렇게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럼 인피니티 이엑스 삼십오 이 차량의 또 장점, 네, 그리고 옵션 설명드리면 일단 장점은 정말 내구성 좋죠. 강성도 좋고 하기 때문에 잔고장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그런 부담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위쪽으로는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, 실내에 보시면 또 주차할 때 꼭 필요한 후방 카메라 외 around view 시스템까지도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네, 정말 육백십만 원이라는 전국 최저가, 정말 가성비 높은 금액으로 모든 걸 다 누리실 수 있는 인피니티 이엑스 삼십오 차량이었는데요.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도 또 이렇게 메리트 있는 차량, 음, 가성비 있는 차량 제가 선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